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초칠국의 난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초칠국의 난이라고 하면은 기원전 154년에 오나라왕 유비가 주축이 돼서 조나라, 초나라, 교서, 교동, 치천, 제남 등 7개 제후국이 연합을 해서 일으킨 반란입니다. 당시 황제는 경제였는데 그는 어사대부였던 조조의 건의를 받아들여서 제후국들의 봉지를 삭감하고 중앙정부의 힘을 강화시키는 그런 정책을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조조는 삼국지에 나오는 조조는 아닙니다. 경제의 스승이었던 사람입니다. 한편 오나라왕 유비는, 여기서 유비도 삼국지에 나오는 유비는 아니죠. 유방의 둘째 형의 아들입니다. 오나라왕 유비는 40년이 넘도록 오나라에서 왕으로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있는 구리광산을 개발해가지고 화폐를 찍어냈습니다. 그것도 물론 불법이죠. 불법으로 화폐를 제조하고 황해 바닷물을 이용해서 소금을 제조했습니다. 그래서 재정적으로 상당히 풍족했습니다. 한때 오나라 왕 유비의 태자였던 유현이 장안에 입조를 하였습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황태자였던 나중에 경제가 되는 인물과 육박이라는 놀이를 했는데, 그 육박을 하다가 서로 간에 다툼이 생겨가지고 황태자가 화가 나서 그 육박판을 들고서 유현을 내려쳤습니다. 그래서 유현이 죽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 시체를 문제가 장안에서 장사를 지내지 않고 오나라로 보냅니다. 당시 장안과 오나라는 한참 떨어진 거리였는데 오나라 왕 유비는 그 시체를 장안에서 장사를 지낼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나라에 보내온 그 처사에 화가 나서 다시 그 시체를 장안으로 보내서 장례를 치르게 합니다. 이후에 오왕 유비는 화가 나서 한나라 조정에 입조를 하지 않습니다. 병이 났다는 핑계를 대가지고 한나라 조정에 입조하지 않았습니다. 그걸 보고 문제는 실제로 유비가 병이 났는가 알아보았는데 병도 안 나고 깨병인 상태에서 한나라에 입조하지 않는 것을 보고 이후에 오나라에서 오는 모든 사신들을 다 잡아가뒀습니다. 그러니까 오나라 왕은 더욱더 긴장해가지고 황실과 오나라 사이에 긴장관계가 형성되는데 사신을 보내서 사실은 오나라 왕이 병이 난 것이 아니라 황제께서 오나라에서 보낸 사신들을 모두 가두니까 오나라 왕이 불안해하는 것입니다. 연못이 너무 맑아서 물고기가 모두 들여다 보이는 것은 상서롭지 못하다라는 말이 있는데, 오나라 왕의 잘못에 대해서 너무 추궁하게 되면은 오나라 왕이 무척이나 불안해합니다 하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문제는 자신의 아들이 오나라의 태자를 죽인 사건도 있고 해서 미안한 마음도 있어서 이후에 유비에게 지팽이와 위자를 주고 입조하지 않아도 된다는 허락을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한나라 조정과 오나라 사이에 긴장관계는 풀리게 됩니다. 이후에 문제가 죽고 경제가 기원전 157년에 황제가 됩니다. 그는 제후국들의 영토를 삭감시키는 그런 정책을 조조의 건의를 받아서 강력하게 시행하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힘이 약화되는 제후국들이 불만이 쌓여서 결국 기원전 154년 정월에 7개 제후국들의 반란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들은 경제 주변에 있는 간신인 조조를 없애자라는 구호를 내세우고 결국 반란을 일으킵니다. 조조가 제후국들의 봉토를 깎아서 중앙정부의 힘을 강화시키는 정책은 틀린 정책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너무 급격하게 추진하다가 제후국들의 반발을 산 것은 바람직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결국 조조는 원왕의 조언에 따른 경제에 의해서 처형됩니다. 그리고 그의 일가들도 모두 처형이 됩니다. 그러나 반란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초칠국의 난에서 가장 활약한 장군은 주아부입니다. 주발의 둘째 아들입니다. 그는 엄격한 군기를 바탕으로 해서 초반에 열세를 만회하고 마침내 반란을 진압합니다. 당시 반란군들은 동쪽에 주로 포진하고 있었고 정부군은 서쪽에 포진하고 있었습니다. 원래 중국 대륙은 산지가 많은 서쪽이 높고 동쪽은 평야가 많습니다. 동쪽이 낮고 서쪽이 높은 지형이죠. 그런 상태에서 당시 반군들은 보병이 강했고 정부군은 전차병과 기병이 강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반란군들은 신속하게 낙양 서쪽으로 진입을 해서 산지에다가 진을 침으로써 자신의 이점을 활용했어야 되는데 당시 주아부와 양나라에 막혀서 신속하게 진군하지 못했습니다. 원래 반란군들은 장안에서 낙양으로 통하는 함곡관 주변에다가 복병을 배치했습니다. 주아부는 함곡관을 거치지 않고 무관을 통해서 낙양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함곡관 주위를 수색했는데 거기서 복병들이 발견된 것이죠. 그들을 처리하게 되니까 결국 후방 지역의 문제점이 사라진 것입니다. 당시 반란군 사이에서도 신속하게 별동군을 이끌고 서쪽으로 진격해야 된다는 주장이 있었는데 당시 오왕은 그것을 묵살하고 자신이 모든 병사를 지휘해서 서서히 나아가는 그런 작전을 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지체된 것이고 주아부와 양나라에 막혀서 서쪽으로 더 이상 진군하지 못한 상태가 된 것입니다. 당시 정부군의 편을 들었던 양나라 같은 경우에 오나라와 초나라의 강한 군사와 처음에 맞부딪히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주아부에게 구원을 요청했는데 주아부는 그 양나라 왕의 구원 요청을 거부하였습니다. 황제까지 나서서 도와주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주아부는 지원을 하지 않았습니다. 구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나라와 초나라의 양곡을 수송하는 수송로를 끊습니다. 그런 식으로 하니까 결국 나중에 오나라 초나라는 식량이 부족해져 가지고 결국 후퇴하게 되고 그 틈을 이용해서 주아부는 반격을 개시해서 크게 이깁니다. 그래서 결국 반란군을 진압하게 됩니다. 오나라왕 유비는 민월이라는 곳으로 도망쳤다가 목이 잘리고 나머지 제후왕들도 모두 자결하게 됩니다. 그래서 반란이 진압됩니다. 이 반란은 오나라왕 유비가 자신의 아들을 죽인 경제에 대한 반감도 큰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편 경제의 측근인 조조의 경우에 올바른 정책일지라도 충분한 토의와 준비를 거쳐서 시행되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당이론에 입각해서 너무 급격하게 무리하게 추진되다 보니까 제후국들의 반감을 사게 되고 결국 자신과 일가의 목숨을 모두 잃게 되는 결과를 가져온 것은 무척이나 안타까운 일입니다. 조조의 아버지의 경우에 조조의 정책이 너무 무리하게 추진돼서 많은 사람들을 적으로 만드는 것을 보고 집안이 멸족할 것을 우려하였습니다. 그래서 조조를 말렸는데 조조가 말을 듣지 않으니까 너의 정책이 유씨는 살리겠지만은 조씨는 죽이겠구나 하면서 그 모습은 차마 못 보겠다 하면서 독약을 먹고 죽습니다. 한편 오초칠국의 난 이후에 제후국들의 힘은 약화되고 중앙정부의 힘은 강화됩니다. 그리고 문제와 경제 시절에 충분한 내실을 다져가지고 그를 이은 한무제 때 확장정책을 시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흉노를 몰아내고 남쪽의 민월과 남월을 평정하고 고조선을 물리치고 한사군을 설치하는 등 한제국의 판도는 크게 넓어지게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세류영 주아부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노력하는 여러분의 동반자 동반TV입니다. 감사합니다.